오늘은 종강 D-1. 저는 아산병원 신체검진 재검이 떠서 오늘 다시 신체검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 7시 16분이에요. 내일 시험 두 과목만 더 보면 이제 진짜 종강입니다. 더 이상 개강이 없는 막학기. 퇴사짐 나르고 있어요. 너무 많다. 한 한두 번 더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1년간 함께했던 재중, 안녕. 친구 집에서 국밥 먹고 있어요. 오늘 퇴사해서 시험은 내일이라 하루 더 신촌에서 자야 되거든요. 저기에 비친 너가 너무 못생기게 나와.
나?
응. 저는 친구 집에서 과외하고 씻었고요. 지금 친구가 도서관 가 있거든요. 없는 동안 잠시 청소를 조금만 하겠습니다. 제가 이 침대에서 같이 자야 하기 때문에 새 밀대로 침대에 있는 머리카락을 좀 치워볼게요. 이것도 침대에서 나온 머리카락이랍니다. 내일은 통계학이랑 간호윤리와 법 두 과목 시험 봅니다. 시험 보고 본가 가면은 이제 신촌은 자주 안 오겠죠? 굿모닝. 친구는 시험 보러 학교에 먼저 갔고요. 저는 혼자 친구 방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8시 48분이고 시험은 11시에 하나, 2시에 하나예요. 저 오늘 헬스장 인포데스크 알바 면접 보러 가요. 이제 방학하니까 동네에서 알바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후기 들고 올게요. 학교 가는 중입니다. 동방에서 공부하는 거 너무 오랜만이에요. 이제 이것도 마지막. 시험 보고 오겠습니다. 동기들이랑 던킨에서 막바지 공부 중이에요. 이제 시험 보려고, 아, 뭐래. 이제 시험 보러 가려고요. 학부 마지막 시험. 파이팅.
어려워요. 시험 끝났다. 종강을 축하합니다. 저는 오늘부터 헬스장 인포데스크 알바를 시작해서 지금 출근하려고 나왔어요. 지금은 아침 6시 48분입니다. 7시까지 출근입니다. 알바 중. 알바 끝나자마자 붕어빵 사서 집 가고 있어요. 알바 끝나고 집 와서 브이로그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알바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6시 37분. 갑니다. 일단 출근하면 수건이랑 헬스복을 옮깁니다. 카운터 보는 중이에요. 오늘도 어김없이 알바를 갑니다. 알바 끝나고 신촌에서 봉사동아리 회식 있어서 오늘은 신촌을 오랜만에 갑니다. 다녀올게요. 헬스장 도착. 유산소존을 닦아줍니다. 쓰레기 버리러 가야 돼요. 마감 청소도 끝났습니다. 14분 남은 알바 끝났습니다. 이제 집에 들렸다가 신촌 가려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붕어빵을 사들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동아리 회식 왔어요. 우와. 우와. 알바 갑니다. 오늘은 알바 갔다 와서 AI 연습을 하려고요. 진짜 오랜만에 역량검사 봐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습이니까 그냥 잠옷 차림으로 보려고요. 너무 추워요. 전 연습할 때는 영상 면접은 딱히 연습 안 해서 그냥 10초 동안 아무 말 하고 내고요. 게임은 총 9개가 있는데 웬만한 병원에서는 마법약 만들기랑 고양이 술래잡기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응시를 다 해야만 결과가 나와서 일단은 하는데 그렇게 열심히 연습하진 않고요. 이거를 다들 많이 어려워하는데.
저는 예를 들어 사다리꼴, 다이아몬드, 장구 이렇게 세 개가 순서대로 나오면은 그 순서를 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뭐 네모, 다이아, 장구, 네나장 이런 식으로 도형을 말로 하면서 하는 게 가장 잘 되더라고요. 한번 연습 문제로 보여드려 볼게요. 장, 장, 별, 네, 장, 별, 네, 장, 별, 네, 별, 네, 별, 별, 네, 별, 별, 네, 별, 네, 별, 장, 네, 별, 장, 네, 별, 장, 별, 장, 네, 별, 장, 네, 별, 장, 네, 장, 네, 별, 장, 네, 별, 장, 네, 별, 네, 별, 네, 네, 별, 네. 이런 식으로 저는 풉니다. 드디어 3시 반 응시 완료했어요.
채용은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근거로.
빠르면 1시간? 느리면 한 두세 시간 뒤에 결과 나오거든요, 보통. 기다려보겠습니다. 지금 1시간 만에 역량검사 결과가 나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플 들어가면은 검사 결과를 볼 수 있어요. <laughs> 아니, 비주얼이 좀 오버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안정적으로 응시했다고 나오면은 좋은 거거든요. 빠르게 응답하진 않았는지. 저는 생각보다 제가 빨리 답하는 것 같아서 3초 세고 누른다. 게임 보면은 이게 이렇게 초록색 안정적으로 안 뜨고 빨강이 뜨면은 빨간불 떴다라고 얘기하는데 다행히 빨간불 뜬 애는 없네요. 이제 기본 분석 결과를 보면은 역량 유형이 나오는데 제가 안 좋아하는 유형이 나왔어요. 집요한 재능형. 관계랑 <laughs> 성찰이 너무 낮게 나왔는데? 이 칠각형이 커야 좋다라는 카더라가 많기 때문에 뭐 당연한 거겠죠? 이상 저의 도움이 하나도 안 될 것 같은 AI 꿀팁 방출이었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세요.